대표, 관리인이나 임원을 선임하는 데 있어서 구체적인 방법은 규정해 놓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집회 소집 통지 이전에 별도로 후보 등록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이것도 규정이 없단 말이에요. 따라서 별도로 후보 등록 공고를 한 바 없다 하더라도 이것을 가지고 집회 결의에 곧바로 하자가 있다고 볼 수도 없는 것입니다. 법의 규정이 없기 때문에 법을 위반했다고 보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소집통지 전에 별도로 후보 등록 공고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것은 무효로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판례도 이렇게 보고 있어요. 다만 만약 당해 건물에 적법하게 규정된 규약이 있고 그 규약에 구체적으로 집회 전에 후보 등록 공고 절차가 있거나 또는 선관위에서 후보 등록 절차를 정했다고 한다면 이것은 따라야 되는 것이에요. 즉 규약이 있고 규약에 집회 전에 후보 등록 공고를 하라 이런 규정이 있거나 또는 규약에 선관위 규정이 있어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한 대로 하라. 그리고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집회 전에 후보 등록 공고를 하기로 결의했다면 이것은 따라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또 판례입니다. 이런 경우에 만약에 따르지 않을 경우, 즉 규약에 정해져 있거나 규약에 선관위 규정이 있고 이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한 어떤 사항에 대해서 위반했을 경우에는 그 경우에는 이 결의에 하자가 있다 보는 게 판례 태도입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자면 기본적으로는 집회 전에 후보 등록 절차나 공고가 없었다 하더라도 유효해요. 하지만 이 건물에 적법하게 제정된 규약이 있고 관리규약이 있고 이 관리규약에 이런 후보 등록 절차 또는 등록 공고 절차가 있었다고 한다면 따라야 되는 것이고, 또는 이 규약에 선거관리위원회 규정이 있고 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집회 전에 후보 등록 공고하자 이런 결의가 있었다면 이 결의에 따라야 된다는 것이에요. 안 따르면 문제가 있고 하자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일부 판례에서는요, 이런 규약이 없다 하더라도 후보 등록 공고는 해야 된다 이렇게 본 판례가 있어요. 일반적인 판례는 아닌데요. 현재는 소수의 판례입니다. 자, 일부 판례 중에는 집회 소집 통지 전에 관리인 후보 등록 공고를 하지 않은 사안에서 구분 소유자 등의 피선거권이 침해되는 등 의결권 행사에 하자가 있다고 인정한 그런 판례, 사례가 있습니다. 종전에 이런 피선거권 침해에 대한 얘기는 서면 결의할 때 많이 나왔거든요. 서면 결의, 서면으로 후보 누구누구를 뽑는 것, 이런 경우에는 후보 등록 절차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피선거권 침해다. 이런 판례들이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서면 결의가 아닌 위임장을 통한 관련 집회에서의 결의에도 이런 관리인 후보 등록 절차가 있어야 된다. 이런 판례들이 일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건 최근에 제가 받은 판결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즉, 관리인을 선임하는 경우 후보자 등록 등의 과정이나 절차에 관해서 규정하는 법령 또는 규약이 없고 달리 구분 소유자들의 피선거권을 침해했다고 볼 자료가 없기 때문에 이런 피선거권 침해에 대해서는 주장하는 쪽에서 입증해야 되는데 사실 입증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 결의에서 과반이 넘었기 때문에 피선거권을 침해됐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과반이 안 돼요. 어차피 과반이 넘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와 같은 하자가 결의를 무효로 할 정도로 중대한 하자로 보기는 어렵다. 결론적으로 하자가 중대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 없다고 본 거예요. 판례가 이렇게 봤습니다. 결론적으로 관리단 집회의 경우, 서면 결의가 아닌 관리단 집회의 경우에는 이런 소집통지 전에 별도로 관리인 후보 등록 공고, 등록기간을 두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것을 곧바로 무효로 보지 않는다. 이게 판례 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